안녕하세요. <laughs>
얘는 송이고요. 얘는 사랑이에요. 얘는 추정 나이가 지금 5살이고 얘는 10살이요. 그냥 얘네들이 이렇게 해도 돼요. 가자. 이 아이가 번식장의 모견이었거든요. 그래서 사람도 무서워하고 겁이 많아요. 저렇게 산책도 안 했거든요. 그러다 지금은 혼자 뛰어놀고 다른 친구들 와도 인사하고 같이 잘 놀고 있어요. 사랑이는 처음부터 입양을 하려고 데리고 온 아이가 아니라 임보를 먼저 했었거든요. 근데 유일하게 송이한테는 다 양보하고 가족이 되려는지 송이 되게 챙기더라고요. 이제 한 6개월 후에 입양자가 나타났거든요. 근데 보낼 수가 없더라고요. <laughs> 너무 정도 많이 들고 이미 가족이 되어버려서.